<laughs> 야, 바늘이 걸려있네. 수술해줘야 되는데. 크랑크베이트 걸려있구나. 자, 빼줬습니다. 수술까지. 자, 사이즈는 40 초반. 40 초반 됐습니다. 크기는 좀 작은 것 같은데? 아까보다 힘을 덜 쓰는데? 오, 아, 빠졌나봐, 씨. 아, 진짜. 지금 입질은 계속 하는데? 저기 4m 들어가는 크랑크인데, bottom knocking이 됩니다. 예. 쏘고 감고, 쏘고 감고. 굉장히 단순하게 이렇게 그 액션을 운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냥 감기만 하면 돼요. 감기만 하면 지가 알아서 수심대를 공략을 하고 또 이렇게 옵니다. 뭐 빠르게도 공략했다가 천천히도 공략했다가. 오늘 저는 달창지 와 있습니다. 달창지, 대구의 달창지. 아, 정말 경치도 좋고 바람도 선선하니 해도 안 뜨고 좋습니다. 예. 오늘 그 조행은 제가 컨셉을 자꾸 정해봤어요. 좀 흔히들 그 가을은 크랑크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저도 한번 크랑크를 한번 다 가져와 봤습니다. 제 shallow 크랑크는 좀 안 가져왔는데 한 2, 3m 되는 것들부터 5m, 8m 되는 것까지 가져왔습니다. 브레이크 라인에 붙어있는 애들을 공략을 해야 되는데 어탄기가 없어서 브레이크 라인이 어딘지 좀 파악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예.
일단 한번 찾아보려고요. 어디에 분명히 브레이크 라인이 있을 텐데, 크랑크베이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크랑크베이트, 이름 자체가 크랑크베이트입니다. 크랑크베이트. 크랑크라는 뜻이 제가 찾아보니까 흔히들 우리 minnow, topwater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짓는데 유독 얘만 크랑크라고 해요. 크랑크. 왜 크랑크라고 할까? 크랑크라는 뜻은 우리 자동차에서 그 왕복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크랑크 축이라고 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랑크라고 하는 게, 이 친구는 끊임없이 그 왔다 갔다 wibbling하고 wobbling을 하면서 옵니다. 예. 그리고 일정한 수심층을 유지를 하면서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흔히들 우리가 그 가을은 크랑크 낚시라고 하는데, 얼마 전에 어떤 분이 그렇게 질문을 올리신 분을 봤어요. 가을은 크랑크의 계절이라 그러는데 막연하게 왜 크랑크의 계절이라고 하냐. 굉장히 의문이 나죠. <laughs> 가을은 크랑크의 계절이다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가을에는 크랑크 쓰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을은 여름이 지나고 선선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수온이 많이 하강을 하죠. 일단 기온 자체가 지금 낮기 때문에, 그리고 일교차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수온은 서서히 내려갑니다. 기온이 급격하게 내려간다고 해서 수온이 급격하게 내려가진 않죠. 천천히 내려간다는 거는 대부분 아실 거예요. 비열의 차 때문인데요. 수온이 내려가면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그 turnover가 옵니다. Turnover랑은 또 굳이 상관은 없어요, 사실은. 지금은 초가을이기 때문에 아직 turnover까지는 안 왔어요. 근데 조금 더 아마 기온이 내려가면 점점 turnover가 오기 시작할 겁니다. 근데 가을은 왜 크랑크의 계절이냐? 가을에는 일반적으로 그 여름철에 깊은 수심대, 대략 5m, 저는 6m 보는데, 그쪽에서 머물던 thermocline zone 밑에서 머물던 배스들이 슬슬 먹이 활동을 시작을 합니다. 흔히 배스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그 자기의 그 환경을 찾아다니는 회유성 배스가 있는 반면에, 한 곳에 머물면서 커버 지형에 은신하면서 먹이 사냥을 하는 붙박이 배스, 딱 두 가지로 저는 봐요. 근데 가을철 같은 경우에는 이런 회유성 어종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이동도 많고, 그다음에 특정 포인트에 무조건 고기들이 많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가을철이 되면 수온이 낮아지면서 좋은 환경을 찾으려는 배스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turnover까지 겹치면서 어떻게 보면 schooling이 조금 시작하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cranking이나 아니면 그 무빙 루어를 이용을 하게 되면 얘네들이 그 schooling이 되어 있는 자리를 찾으면 또 어떻게 보면 대박을 맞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일단 이런 이유로 가을은 크랑크 계절이라고 하고, 또 한 가지는 그 bait fish가 이때부터 굉장히 먹이 활동을 많이 합니다. 따라서 그 bait fish를 먹고자 하는 포식자들도 겨울철을 나기 위한 준비를 많이 하죠. 먹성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빙 계통의 루어를 이용해서 베이트 피시의 연상을 하면서 낚시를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특히 가을철 같은 경우에는 먹성이 좋은 시기에 이런 통통한 몸짓의 크랑크베이트를 사용하면 조금 더 히트 확률이 높고요. 사실은 배스들 크랑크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이 베이트 피시 모양의 이 crankbait가 아닙니다. 배스들은 이 녀석들을 어떤 그 베이트 피시다 생각하고 먹는 거는 아니에요. 가장 핵심은 뭐냐면 리액션입니다. 리액션. 이렇게 던진 다음에 감습니다. 이렇게 감다 보면 배스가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뭐가 쑥 지나가는 거예요. 그죠? 뭐가 쑥 지나가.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 배스 친구들이 나도 모르는 순간에 먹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그 무빙 루어 중에 spinnerbait, 뭐 buzzbait, 뭐 minnow 등등 많죠. 근데 그 친구들 중에 가장 그 수심대로 유용을 하면서 올 수 있는 루어는, 물론 spinnerbait나 minnow도 수심대를 유지를 하면서 올 수 있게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쉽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지금 crankbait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립에 따라, 몸체에 따라, 아니면은 그 립의 각도에 따라서 몇 가지로 나뉘죠. 수심대를 유지할 수 있게 된 원인은 뭐냐면, 자, 크랑크를 한번 해설을 해서, 보통 crankbait가 이렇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HU400으로 돼 있죠. 이렇게 400이라고 써 있는 거, 4m까지 들어갈 수 있는, 최대 잠행 깊이가 4m까지 들어갈 수 있는 crankbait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메가배스의 딥6라는 건데, 딥6 말 그대로 6m까지 들어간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IK 420 이런 식으로 420, 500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막 피딩을 하네 갑자기. 아씨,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써 있는데, 그런 것들로 이제 수심층을 예상을 해서 낚시를 하시면 돼요. 만약에 4m 크랭크인데 여기가 수심이 낮아 보여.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대를 올려 주셔가지고, 자, 보이시죠? 대를 올려서 한 3m까지, 2m까지만 잠행을 하게끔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저 같은 경우 대조작을 이용을 해서 만약에 4m면은 2.5m까지도 유용하게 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대조작을 이렇게 하죠. 대조작을 하면서 이렇게 박으면서 크랑크베이트를 눌리게 되면 자명 깊이가 4m까지 들어갑니다. 특히 카본 라인에 따라서도 다른데 제 거는 카본 라인이 지금 14파운드이기 때문에 충분히 4m까지 들어갑니다. 만약에 중간 높이로 이렇게 대조작을 해서 오게끔 하면 여기서 한 50cm 정도가 올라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밑에 박았을 땐 4m, 이 중간 갔을 때는 한 3m, 이렇게 갔을 때는 2m까지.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2m까지도 그 자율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근데 한마디로 최대 자명 깊이가 4m면 2m에서 4m까지 루어를 운용을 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크랑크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boating 낚시에서는 굉장히 유용을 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뭐 걸려도 들어가서 건지면 되니까. 근데 워킹 낚시에서는 이 deep crankbait가 좀 운용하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shallow crank에서 square bill로 되어 있는 완전 그 1m까지 자명이 되는 그런 크랑크를 운용하셔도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11년 전에 1년 동안 제가 크랑크베이트 낚시를 했습니다. 예, 1년 동안 그 0.7m, 한 1m까지만 자명이 되는 그런 크랑크를 1년 동안 운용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사실은 못 모르고 운용을 했어요. 그냥 뭐 귀찮으니까, 예, 채비하기도 귀찮고 그러면은 사실 이거 하나만 달면은 하루 종일 낚시를 할 수 있어요. 끊어 먹지만 않으면 돼요. 끊어 먹지만 않으면. 근데 여러분들이 끊어 먹을까봐 걱정이 돼가지고 사실은 이 크랑크베이트를 많이 운용을 안 해요. 근데 사실 미국 같은 나라는 우리나라는 지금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제 웜으로 대부분 입문하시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나라는 이 crankbait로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만큼 운용하기가 좀 쉬우니까 초보자분들이 이제 운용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예. 이 크랑크베이트 운용하는 방법은 일단 그냥 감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이렇게 그냥 감는 거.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운용을 바꿔준다면 감고 기다리고, 감고 기다리고, 감고 기다리고, 이런 속도를 유지를 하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얘네들이 지금 가만히 있으면 floating이 되잖아요. Floating 시켰다 갔다, floating 시켰다 갔다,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해도 됩니다. 근데 굉장히 복잡하고 귀찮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냥 던지고 감는 게 가장 기본이고요. 그 던지고 감는 속도를 조절해 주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거의 버닝처럼 crankbait를 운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굉장히 빨리. 오히려 지금 이거는 4점대 릴인데 오히려 7점대, 8점대를 이용해서 졸라게 빨리 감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 입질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갑자기 옆에서 뭐가 쑥 지나가는데 순간적으로 리액션을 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낚싯대 두 대를 갖고 왔어요. 하나는 크랑크베이트로 계속 쓸 예정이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pinpoint 공략으로 뭐 프리 리그라든가 아니면은 뭐 네꼬 리그라든가 이렇게 써볼 생각이에요. 지금 물골 자리 거의 다 왔는데, 제가 지금 처음부터 생각했던 거는 물골에서 좀 떨어지는 상태에서 크랑크베이트를 이용해서 물골을 두드리는 그런 액션을 연출해서 고기가 얼마나 잡힐 것인가, 그런 거를 아마 생각하면서 정말 기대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낚시를 가기 전에 미리 어떤 식으로 하겠다라는 정보를 조금씩 수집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뭐 고기 잘 나온다 이렇게 딱 말씀을 하시면 지금 이런 상황이고 이런 환경이고 이런 날씨니까 어떤 식으로 운용하면은 굉장히 좋겠다라고 미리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게 맞아 떨어질 때, 아 근데 최상류까지 너무 머네. 그게 맞아 떨어질 때 그 희열, 저는 그런 낚시를 즐겨 합니다. 연망으로도 한번 던져보고, 일단 깊이 넣어서 최대 잠행 깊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밑에 안 닿는 것 같아. Bottom lurking, 아 됐습니다. Bottom lurking이 됐고요. 그래서 한번 천천히 한번 운용을 해보고, 빨리도 운용해보고. 크랑크베이트 루어로 들어가면 루어의 핵심은, 그 크랑크베이트를 만드는 루어 개발자들이 가장 큰 핵심을 두는 건 뭐냐면 바로 비거리입니다. 비거리. 비거리 향상을 위해서 가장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크랑크베이트 핵심은 높은 비거리가 있습니다. 비거리가 길어야 그 최대 잠행 수심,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4m를 노린다, 4m를 노리는데 그 4m를 유지를 하면서 멀리 탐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루어 개발자들은 이 비거리의 핵심을 많이 둡니다. 그래가지고 루어는 최대한 그 바람의 저항이 없이 유선형으로 빠져 있고요. 통통하게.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뭐 텅스텐 뭐 구슬이라든가 어떤 무게추 구슬들이 이동을 하면서 이제 원추형으로 던질 수 있게 그렇게 개발이 많이 돼 있습니다. 사실 이 크랑크베이트는 잘 쓰시는 사람들은 게임에서도 진짜 잘 쓰세요. 믿음이 없으면 절대 크랑크베이트를 쓸 수가 없어요. 만약에 몇 번 던진 다음에 고기가 안 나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탐색용으로 쓰기 때문에 안 나오더라도 다른 곳을 탐색한다는 생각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워킹 낚시 하실 때는 그 square bill 이렇게 각지게 생긴 크랑크가 있어요. 치돌이 액션이 많이 만들어지는 액션인데 순간적인 어떤 wobbling 하면서 오다가 순간적인 리액션이 들 수 있는, 저기서 피딩했네? 저기가 물골인가? 좀 안쪽으로 더 들어가 봐야겠어요.
배스가 지네들이 그 위치, 포지션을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주 감사하죠. 아주 감사해요. 그런 크랑크베이트를 운용하실 때 어차피 이건 탐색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본인이 서 있는 곳에 반원을 그려가지고 한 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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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시 해가지고 한 4-5번을 던져서 어디가 좀 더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곳인가 라고 알아보시고 한 번씩 더 던진 다음에 이동을 하시는 게 가장 크랑크로 낚을 수 있는 효과적인 워킹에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크랑크베이트가 굉장히 힘든 낚시입니다. 이게 계속 감아야 되고 하나는 버텨줘야 되고, 그래서 전용 장비가 필요한데 사실 전용 장비로 지금 제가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힘들어요. 예. 약간 노가다의 낚시다. 예. 어우, 뭐 피딩을 여기저기 하네요. 이제 아침 피딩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해가 뜨면은 아마 입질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 너무 빨리 갔나? 벌써 힘들어졌어. 한 30분 했는데. 이게 단련이다 생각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크랑크로 잡으면 짜릿합니다. 아까 3번 던졌는데 입질이 왔었는데 아직까지 입질이 없네요. 대구 분들이 참 좋아하는 저수지죠, 여기가. 달장 저수지. 참 좋은 저수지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고기 잡았는데 얘를 토해냈어요. 아, 목숨 좋네. 여기가 물골자리긴 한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왜 물골자리라고 생각하냐면 이쪽에 직벽이 붙어있고 채석류와 근접한 지역입니다. 아마 이쪽 근처에 물골이 있을 거예요. 정확히 물골이 어디 있는 위치인지는 모르겠지만 대략적인 짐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낚시를 하는 거죠. 옆구리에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감으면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크랑크베이트 감는 게 좀 힘들지. 그리고 이제 낚싯대 2대 갖고 왔으니까 하나는 다른 것에, 오우, 어우, 고기 잡힌지도 몰랐네. 이쪽 작은 애들은 잡힌지 안 잡힌지도 몰라요. <laughs> 큰 거 아까 4자 정도는 돼야지 뭔가 묵직해가지고 잡힌 게 알지. 쟤는 지금 잡힌지도 몰랐어. 고기는 뭐 굉장히 잘 나오는 상황인 것 같은데 minnow를 쳐도 잘 나올 것 같고.
물꼬리 여기 있나? 이쪽에서 입질이 오네? 근데 좀 작아, 애들이. Bottom lurking을 하고 있어요. 지금 수심이 한 3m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볼 때. 고기가 많이 잡히는데 좀 많이 털리네요. 털리면 어떻습니까? 크기도 작은데. 한번 다른 걸로 한번 저어보지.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예. 제가 지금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왜 끼고 있냐면 지금 너무 졸립습니다. 네, 지금 밤 11시 20분입니다. 그래서 눈이 막 감겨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너무 졸린 눈을 보여드릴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안경을 썼습니다. 사실 꼴이 좀 말이 아니라서 이렇게 안경을 꼈죠. 예. <laughs> 예. 크랑크베이트 낚시를 하고 왔는데 일단 초반에는 크랑크베이트의 낚시가 좀 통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지금 저 조행은 4m 크랑크베이트로만 했기 때문에 일단 단순하게 상류 쪽으로 가면서 4m 크랑크베이트로만 했었어요. 제가 실수를 한 거는 상류 쪽으로 가면서 이 필드에 대해서 제가 전반적인 숙지가 좀 미흡했던 것 같습니다. 달창지를 제가 두 번밖에 안 가봤기 때문에 상류 쪽으로 가면서 수심이 많이 올라온다는 거 어느 정도 생각은 했지만 하류를 가든 상류로 가든 거의 수심이 거의 거기서 거기였습니다. 슬로프 앞쪽에 보면은 제가 이제 어탐기 없었기 때문에 미터로 해가지고 찍어보니까 한 6, 7m 정도까지 나와요, 수심이. 근데 그쪽에서 이제 8m 크랑크도 나중에 했었는데 일단 고기 얼굴은 못 봤습니다. 일단 그런 점들 때문에 일단 좀 미흡했다, 필드에 대한 정보가. 그리고 상류 쪽을 가니까 이제 어떤 어제 비로 인한 그 전날 비가 왔었는데 육초가 많이 잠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크랑크를 접어두고 이제 커버 낚시를 해야겠다. <laughs> 예, 커버 낚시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그리고 상류 쪽으로 가면서 급격하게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지형이었기 때문에 4m 말고 3m라든가 이런 응용을 했었어야 돼요. 응용을 했었어야 됐는데 지금 저 조행은 제가 볼 때 bottom을 찍는 것보다는 bottom에서 조금 위쪽을 공략하는 게 좀 효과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슬로프 앞쪽은 4m 크랑크가 좋았는데 상류 쪽으로 가면서는 한 3m나 2m짜리로 좀 바꿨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지금 와서 생각을 해봐요. 예. 그래서 크랑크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설명을 좀 미흡했던 게 있어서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꺼냈는데, 아까 보면은 워킹 하시는 분들께 square bill shallow crank를 추천한다, 치도리 액션이 많이 나온 그런 크랑크를 추천한다고 그랬는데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태클 박스에 있는 거 그냥 꺼냈어요. 지금 제가 OSP crankbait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OSP crankbait를 수심대별로 가지고 있으면서 운영을 하는 편이고요. 지금 제가 crankbait는 좀 많이 있는 편이에요. 제 태클 중에서. 예, 태클 중에서도 좀 많이 있는 편인데, 제가 크랑크베이트 낚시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근데 사실 한 1, 2년간 거의 안 하다시피, 예, <laughs> 했어요. 제가 웜 스텝을 하면서 웜 낚시 위주로 좀 공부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hard bait 낚시를 예전에 많이 좋아했는데 좀 안 했었습니다. 근데 요즘 들어서 이제 hard bait 낚시를 다시 시작했는데, 요게 바로 square bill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각이 져 있으면서 이 각도가 지금 이렇게 내려 꽂는, 예, 이런 square bill. OSP는 블리츠 맥스 shallow 시리즈에 지금 이 square bill이 있습니다. 예. 어떤 루어를 쓰든 crankbait는 거의 같다고 봐요. 근데 왜 한 조구사의 그런 루어를 고집을 하느냐면, 그 루어 조구사의 프로듀스한 사람이 어떤 자기만의 테크닉을 의도를 하고 이렇게 시리즈별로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낚시를 배우기 위해서는 그 루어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또 거기가 이제 좀 내 스스로는 마스터했다 생각하면 또 다른 회사의 루어도 쓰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마가치의 어떤 crankbait를 쓰다가 5m는 그걸 쓰다가 3m는 다른 조구사 걸 쓰다가 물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처음에 루어 이 crankbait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께는 한 가지 추천해 드릴 거는 한 조구사의 그런 crankbait를 수심대별로 하나씩 갖고 있으면서 운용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예. 이걸 썼다가, 이거는 지금 다이와 건데, 다이와 걸 썼다가, 메가베스 거를 썼다가, 럭키크래프트 걸 썼다가, 이런 식으로 번갈아가 쓰기에는 아직 처음 크랑크를 배우시는 분들은 조금은 좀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조구사 하나를 선정을 해서 수심대에 맞게 하나씩 구비를 하셔가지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립은 립이 길면 길수록 자맹 깊이가 깊어져요. 그리고 요런 데다가 이렇게 수심을 좀 표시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어떤 crankbait는 얘 같은 경우 지금 메가베스 건데 이건 디벡스 201이라는 crankbait입니다. 아유, 씨.
DBS 201인데 그냥 딱 보기에도 뭐 DBS 201이니까 2m 들어가는 crankbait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이 럭키크래프트의 펫 CBDR이라는 겁니다. 예. 펫, 아, 발음이 안 돼. 펫 CBDR 되게 어렵네 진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확하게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몇 메타 들어가는지 이렇게 매직으로 좀 써놓으시면 좋습니다. 예. 그런 것도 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이렇게 뭐 HU300이라는 이렇게 3m 들어가는 이렇게 알기 쉽게 돼 있는 어떤 요 녀석들은 그냥 안 쓰셔도 되는데, 그런 게 안 써 있는 경우에는 그렇게 써두면 참 좋은 팁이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뭐 crankbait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에서도 리액션입니다. 리액션. 내가 졸라게 빨리, 빨리 감는데 과연 배스가 먹을까? 뭐 한 2, 30분 하다가 안 물어요. 그러면은 이 crankbait에 대한 어떤 믿음이 사라집니다. 예. 그래서 안 쓰게 되는 거죠. 그러지 마시고 계속 써보시는 거죠. 잡힐 때까지. 나는 오늘 무조건 crankbait로 잡겠다 라는 생각으로 잡힐 때까지 쓰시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믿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아, 이렇게 졸라게 빨리 감는데 먹네? 신기하네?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실 거예요. 예. 저를 믿으시고 계속 사용하시면 이런 가을철에 호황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예. 아주 아다리가 굉장히 잘 떨어지면은 굉장히 좋은 조황을 보일 수도 있는 게 이 crankbait입니다. 뭐 워킹 하신다고 shallow crank만 고집하시지 마시고 최소한 2m 정도까지 들어가는 것까지도 이렇게 워킹으로 충분히 운용하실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멀리 던졌을 때는 좀 대조, 그러니까 로드 워크이라고 하거든요. 사실은 대조작이라고 난 얘기를 했는데 대조작이나 로드 워크나 같은 말이죠. 좀 멀리 던졌을 때는 이렇게 좀 깊게 로드 워크을 이렇게 밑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가까이 연안까지 올 때 점점점 들어주면서 천천히 운용하셔도 상관없어요. 빨리 하시는 것도 좋은데 천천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장애물이 걸리면 바로 스톱 시키면 floating이 대부분 되잖아요. Floating 되면서 아, 지금 여기 바닥에 찍히니까 잘못하면 걸리겠구나. 거기서부터는 대를 세워가지고 수심대를 바꿔주면서 낚시를 하시면 조금 밑걸림을 좀 방지할 수 있어요. 아니면 대부분 treble hook이잖아요. 이게 treble hook인데 뭐 하나를 잘라낸다거나, 예, 더블 훅으로 변경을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되는데, 사실은 더블 훅으로 해도 걸릴 때는 걸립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일단 뭐 이건 튜닝도 좋지만 안 하셔도 되고요. 예. 그리고 사실은 그런 crankbait가 있어요. 어떤 suspend 아니면 sinking형 crankbait가 있는데, 왜 suspend나 sinking이 있지? Floating으로 하면은 뭐 장애물도 뭐 할 수 있고 좋잖아. 근데 왜 그렇게 했냐면, 이거 던지고 난 다음에 이 녀석이 쫙 하면서 이렇게 자맹 깊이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suspend나 어떤 sinking으로 하면은 이 자맹 깊이에 들어가서 이게 떠오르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 수심, 얘가 3m crankbait면 3m를 일정하게 유지하게끔 도와줍니다. 왜냐하면 스테이를 주더라도 뭐 떠오르질 않잖아요. 다시 감으면 다시 그냥 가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떤 대조작을 이용해서도 조금 뭐 쉽게 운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sinking이나 suspending이 있는 거예요. 뭐 그렇게 맞춰서 쓰면 되는데, 대부분 처음 하시는 분들은 floating을 쓰시는 게 가장 좋고요. 왜냐면 밑걸림 때문에 그렇고요. 뭐 boating을 하신다면 sinking이나 suspending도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그 일정 수심을 유지하면서 오는 힘이 훨씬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crankbait는 뭐 이렇게 마무리하고, 일단 가장 좋은 거는 리듬, 예. 그리고 고기가 이 크랑크를 물고기라 생각하고 먹는 게 아니다. 순식간에 뭐가 지나가니까 그거 먹어야 되겠어 라는 배스의 생각으로, 그런 의도로 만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빨리 운용하셔도 상관이 없다 라는 겁니다. 예. 뭐 계속 쓰시다 보면 어떤 응용력이 생기셔서 뭐 다양한 액션을 주실 수 있을 겁니다. 말이 굉장히 길었는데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크랑크베이트, 가을의 왕자 크랑크베이트, 왜 crankbait를 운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런커브라더스.